원점 기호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몰라서 못 찾는 것 뿐이죠. 그럼 원점 기호가 어떻게 생겼냐? 원점 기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동그라미에 십자선을 그리고 거기에 양쪽 대각선 방향 색깔을 입혀요. 이게 원점 기호라는 거예요. 있어요? 원점 기호? 있어요? 없어요? 있죠? 어? 여러분들 이거 지금 저 혼자 원맨쇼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들 공부하시는 거예요 지금. 원점 찾았어요? 어, 찾았죠? 찾았으면은 그 원점 위치가 즉 뭐가 되는 거예요? 엑스 영, 와이 영, 제트 영이 되는 거예요. 이해 되셨나요? 이걸 뭐라고 불러요? 시작이라고 하면 시작. 또 원점. 원점이 다른 말로 엑스 영, 와이 영, 제트 영 이거, 이걸 흔히 이거를 시작이라고, 시작점이라고 부른다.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하세요. 그렇게 해서 이제 원점 찾았어요, 그죠? 도면상에. 그 다음 세 번째가 뭐예요? 선의 끝점을 찾아야 돼요. 선의 끝점. 자, 여기 보시면 그 직선 있잖아요, 직선. 이 직선에는요, 특징점이라는 게 있어요. 특징점. 특징점이라는 거는 무조건 찾아낼 수 있는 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찾아낼 수 있는 점이 어디 있냐? 우선 여기. 이걸 무슨 점이라 불러요, 우리? 요 점을? 요 점을 무슨 점이라 부르니까 요거. 요거를 끝점이라고 부르죠. 끝점이라고 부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요 점은 무슨 점이라 불러요? 여기 가운데 있는 거를? 어, 요거는 중심이라고 하는 건 아니고 중간. 어, 중심은 원으로 표현합니다. 원, 원일 때 중심이고 얘는 중간. 중간점이라고 이제 읽으시면 되겠고. 그래서 이 선이 수평선이든 수직선이든 대각선이든 선이 짧든 선이 길든 간에 무조건 이 세 개의 점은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런 거를 특징점이라고 합니다. 이해되셨나요? 어, 이거 다 찾아낼 수 있거든요. 선이 짧든 선이 삐딱하게 있든 무조건 찾아낼 수 있는 점, 이런 걸 특징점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점 세 개 중에 어떤 게 필요하냐? 양쪽 끝점이 필요한 거예요. 양쪽 끝점. 그 양쪽 끝점의 개수를 파악하는 개수. 뭔 말인지 아시죠? 그런데 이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주의할 점. 뭐가 있냐? 이 CNC 선반은요, 재료가 회전을 해요. 재료가 이렇게 회전합니다. 그죠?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제 어디서 이제 많이 보냐면, 그 도자기 빚을 때, 도자기 빚을 때 흙, 흙을 딱 가운데 집어넣고 얘를 막 돌리잖아요. 발로. 발로 돌리면서 손가락을 이렇게 딱 갖다 대면, 손가락을 이렇게 딱 갖다 대면은 여기가 움푹 파지면서 반대쪽도 움푹 파져요.
왜 그런지는 아시죠? 어, 회전을 먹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회전을 먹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쪽만 건드려주면 나머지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파해지는 그런 구조죠. 마찬가지 CNC 선반도 똑같은 개념이에요. 반, 그러니까 반쪽이죠. 한쪽만 이동시켜주면 나머지 한쪽은 그냥 깎여 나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점을 찾을 때도 다 찾는 게 아니고 가운데 중심 있죠? 거기 도면 보시면 요, 이런 선이 하나 있을 거예요. 일 점 세선이라고. 점 하나씩 찍힌 선이 하나, 선이 하나 있을 거예요. 찾았나요? 가운데? 요게 중심선이에요. 그거 적어 놓으세요. 어, 저는 도면 처음 봅니다 하시는 분들은 얼른 적어 놓으세요. 이게 원래 여러분들은 설계, 기초 설계를 배우고 나서 원래 가공을 배우셔야 되는데 가끔 그냥 아무런 연관도 없는 분이 오셔가지고 CNC선반 배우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따라가기 더 힘들어요. 왜냐면 용어 자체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이 가운데 있는 게 중심선이에요. 중심선을 보시고 그 중심선을 기준으로 해서 위쪽, 위쪽, 위쪽에 있는 점을 찾으시면 되는데, 단 주의할 점은 이렇게 형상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형상이 있으면 요 경계선들이 이렇게 하나씩 있잖아요. 경계선들 이런 식으로 찾았나요? 이런 경계선들? 중심선 기준으로 했을 때 요 선들은 해당이 안 되죠. 그죠? 얘네들 해당이 안 되는 거, 이런 거는 해당이 안 되고, 요 바깥으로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바깥으로 이렇게 이동되는 이런 개념이죠. 이렇게 거기에 해당되는 양쪽 끝점을 찾아요. 이해됐나요? 뭔 말인지? 이해됐어요? 그러면은 거기 왼쪽 끝에 보면 파이 팔십이라고 써 있는 거 있죠? 파이 팔십. 파이 팔십 찾았어요? 왼쪽에?